오메가 소닉은 본체, 받침대, face용 카트리지, body용 카트리지, 어댑터, 전원 코드, 총 6개의 구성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Face용 카트리지는 피부에 침투되는 깊이가 4.5mm이고 body용 카트리지는 6.0mm입니다. 본체를 보시면 이렇게 튀어나온 돌기가 있는데 여기에 카트리지 홈을 맞추고 밀어 끼워 주시면 됩니다. 본체의 상단 버튼을 3초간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 LCD 화면에 lock 표시가 뜹니다. 이 상태에서 상단 버튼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카트리지가 올바르게 장착되었을 시 lock과 모드 표시가 없어지고 남은 샷수가 뜹니다. 다시 상단 버튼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설정 모드 상태로 바뀌면서 화면에 피치가 나타납니다. 피치는 열 에너지 도트 간격으로 하단 버튼을 누르면 1.5에서 또는 2.0mm로 피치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피치 선택 후 상단 버튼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선택한 피치로 변경되어 샷이 가능합니다. 상단 버튼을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출력 세기가 1단계씩 증가합니다. 보통 3단계부터 시작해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초음파 젤을 카트리지의 검은 필름 부분에 바르고 사용하고자 하는 신체 부위에 밀착시켜 하단 버튼을 누르면 샷이 작동합니다. 샷은 작동될 때마다 화면에 사용한 샷수가 뜹니다. 2주일에 한 번씩 얼굴은 120에서 130샷, 몸은 150에서 200샷 사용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사용 후 전원을 끄실 때는 상단 버튼을 3초 이상 누르시면 됩니다. 5분간 사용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사용 후 보관은 카트리지 필름 부분에 남아있는 젤을 잘 닦아낸 후 해주세요. 카트리지를 본체와 분리하실 때에는 카트리지 탈착 버튼을 누르면서 카트리지를 앞으로 당겨 빼주시면 됩니다.